올해 추석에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고향 방문 자제 운동이 전국적으로 펼쳐지고 있는데요. 옥천 지역 어르신들이 자식들에게 보낼 영상 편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괴산 호국원도 비대면 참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구준회 기자입니다.
쭉 말씀하시면 돼요.
남궁복 할머니가 아들 부부에게 영상 편지를 씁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위험을 피해 각자의 자리에서 안전하고 즐거운 추석을 보내자는 내용입니다.
추석에 너한테 부탁할게. 애기한테고.
외지에 사는 아들 식구와 명절을 함께하지 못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웬만하면 너희 처갓집 식처럼 많이 서운하지는 않아요. 좋은 생각만 많이 하고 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행복하게 잘 지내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자식들과 떨어져 추석을 보내기로 한 다른 어르신들도 만남 대신 영상 편지로 가족의 정을 나눕니다.
전 세계가 난리죠.
자녀분들한테 보내드리고 혹시 자녀 영상을 받으신 자녀분들도 부모님에게 하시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면 저희가 또 받아서 어르신에게도 전달할 예정입니다.